하루에 똥 몇 번 싸세요? 요즘 니치 똥 상태는 어때요? 똥 굵기 왜 늙었어요? 못생겼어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 요.
안녕 섭둥이들. 아, 털 빠져 저리가. 야이씨, 털 엄청 묻었어. 오랜만에 돌아온 댓글 읽기 또 왔네. 자, 제가 이 일 전에 댓글 읽기를 할 거니까 질문을 해달라고 제가 스토리에 올렸었어요. 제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팔로우하시면 되고요. 질문이 상당히 많았어요. 식상한 질문이나 했던 질문들은 패스한다고 했거든요. 자, 차례대로 읽어볼게요. 옷 구매는 어디서 하시나요? 따로 뭐 인터넷 사이트에서 사진 않고요. 제가 아무래도 패션 디자인과를 나왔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의류 브랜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친구들이 그냥 협찬으로 보내줘요. 보내달라고 따로 얘기를 안 해도. 이 옷 같은 경우도 이제 디스오에이치 건데 제 동생이 하는 브랜드인데 그냥 보내줬더라고. 그래서 뭐 가끔 밖에 나가가지고 이쁜 옷 보이면은 그때그때 사는 편이지 옷을 그렇게 막 사입는 편은 아닙니다. 섭이님의 회춘 비결은 무엇인가요? 철없게 사는 거? 젊은 사람들이랑 놀다 보면은 젊어집니다. 그리고 뭐 유전적인 것도 있죠. 서오빠, 친구가 좋아하는 사람 접어보랬더니 지구가 반으로 휘어서 제 앞에 아르헨티나 사람이 있었잖아요. 뭔 소리예요 이게? 현재 섭이님의 목표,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사는 게 제 목표예요. 건물주라고 했잖아요. 사실 건물주는 먼 미래의 얘기고, 굳이 말하자면 아파트에서 사는 거? 예쁜 마누라랑.
그건 네 생각이고.
유튜브 시작 계기가 뭐죠? 이거는 너무 많이 제가 답변을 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좋아하는 가수.
아이유.
제 버킷리스트입니다. 아이유랑 사진 찍는 거. 하루에 똥 몇 번 싸세요? 이건 그날그날마다 다르죠. 근데 보통은 한 세 번 싸는 것 같아요. 장 활동이 좋아가지고 먹으면 바로 싸요. 살면서 제일 듣기 싫은 말 하고 인상 깊었던 말. 제일 듣기 싫은 말은 초심 잃었다? 너 바쁘잖아. 이 두 가지 말을 제일 듣기 싫어요. 초심 잃었다는 사실 이 영상 활동하면서 정말 많이 들었는데, 제가 아무리 초심을 잃어도 그렇게 초심 잃었다고 하신 분보다는 훨씬 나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 너 바쁘잖아. 요즘 친구들한테도 지겹게 듣는 말인데 이게 참 색안경 끼고 보는 말이라고 해야 되나? 안 바쁠 땐 집에서 혼자 그냥 티비 보고 있는데 뭐 연락도 안 해놓고선 너 바쁠까봐 연락 안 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그냥 그러려니 해요. 응, 나 바빠 이러고 살아요 그냥. 그리고 제일 인상 깊었던 말은 너 덕분에 내 인생이 조금 바뀌게 됐다, 너 덕분에 힐링된다, 이런 말 정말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랑해라는 말. 핸드폰 왜 바꾸셨어요? 아, 제가 지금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거든요. 원래 이전에 갤럭시 나인 플러스를 썼는데 핸드폰이 그때 상태가 액정이 다 깨져가지고 마탱이가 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빠르게 바꿨고요. 리치 몇 살이에요?
세 살.
항상 생각하는 사람은 이유가 무엇이에요? 가족들? 그리고 내 자신? 항상 제 자신에 대해서 좀 요즘 생각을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 나는 뭘 먹고 살 것이며 앞으로 뭐 해야 될 것이며 막 이런 거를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섭둥인데 뭐 서운해하지 마세요. 일단은 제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도 힘을 얻고 가실 수 있잖아요. 물론 제 마음속에는 이제 저를 생각해 주신 섭둥이 분들하고 제 지인분들, 가족분들이죠. 악기 배우실 생각 없으신가요? 어우, 저는 항상 있습니다. 저는 그나마 할 수 있는 악기가 기타, 군대에서 독학으로 배운 정도? 코드 보고 따라 치는 정도지 잘 치지는 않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 아, 운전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사고 날 뻔했어요.
내년에 도전하고 싶은 것, 스킨스쿠버 하는 거. 요즘 리치 똥 상태는 어때요? 아주 건강합니다. 딱딱하면서 적당히 촉촉합니다. 에이비식스 콘서트 어땠어요? 와, 무대 진짜 대박이다. 잘생겼다. 남잔데 되게 예쁘게 생겼다. 리치랑 섭이님 건강은 어떠세요? 리치는 보시다시피 건강하고요. 저도 건강합니다. 조섭님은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잘 이쁘게 낳아줬어요. 그리고 내가 자꾸 이뻐지려고 관리를 해서? 강아지 더 키울 생각 있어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섭이님이 제일 좋아하는 신발 브랜드는 어딘가요? 딱히 가리진 않는데 나이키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컨버스. 조섭님 볼링 쳐보심? 쳐봤으면 최고 점수까지. 어, 제 최고 점수가 하우스볼로에서 백팔십? 볼링 칠 때 기복이 좀 심해요. 잘 칠 때는 엄청 잘 치고 못 칠 때는 백도 못 넘을 때도 있어가지고 저 볼링 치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제 유일하게 좋아하는 스포츠인데 너무 비싸 볼링. 어떤 말 해주는 거 좋아해요? 제 얘기 들어주는 거 좋아해요. 고생했어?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 사랑해? 뭐 요 정도? 섭님 생방송은 안 하시나요? 네, 생방송은 제가 안 한다고 지난번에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짧게 얘기를 드리자면 생방송을 하면은 제가 텐션이 두 시간 지나면 좀 텐션이 많이 다운되더라고요. 그리고 생방송도 소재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딱히 소재를 정하고 생방송을 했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시청자도 많지도 않았고 백만인데 시청자는 뭐 백 명도 안 되네 이러면서 비웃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들 너무 많아서 안 합니다. 해병대는 진짜 귀신을 잡나요? 귀신은 몇 마리 정도 잡았나요? 귀신 잡는 해병대가 귀신을 잡아서 해병대가 아니라요, 그 역사가 있습니다. 섭이님 요즘에도 운동하시나요? 네, 일주일에 그래도 세 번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건강 때문에 하는 거고 몸 만들라기보다는 아무래도 건강 챙기기 위해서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사생팬 있나요? 아니요, 저는 사생팬은 없습니다. 현재 거주 중인 집은 월세인가요? 전세인가요? 여기 매매입니다. 제가 집을 산 건데 제가 건물 투자를 좀 하려고 하는데 빌라를 잘못 사버리는 바람에 이 집에서 못 나가고 있어요. 작년에 집을 내놨는데 아직도 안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너무 엉망이에요. 집 팔리면은 주택 청약을 제가 한 십일 년 정도 들여놨거든요. 사 년만 더 채우면 만점이에요. 그래서 강남권에 아파트 괜찮은 곳 있으면 그때 찔러보려고요. 아파트 당첨되면 저는 신분 상승? 일단 이 집을 좀 팔았으면 좋겠는데 누가 좀 사줬으면 좋겠네요, 빨리. 최근 일상에서 제일 좋은 일과 제일 힘든 날. 아무래도 제가 요즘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기대 아닌 기대를 사람들한테 하다가 좀 실망한 경우도 많고 해서 사람도 많이 만나다 보면 탈이 나는구나, 뭐든지 적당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았죠. 최근에 조금 힘들었지만 지금 잘 극복했고 저한테 실수한 사람만 미워하려고요. 저는 원래 제가 기분이 안 좋으면 괜히 제 주변 사람, 좋은 사람들까지 막 미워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저한테 못하는 사람만 미워하려고 마음을 고쳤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섭이님이 생각했을 때 자신의 리즈 시절은 아무래도 지금 돈을 많이 벌고 잘생기고 이런 걸 떠나서 지금 뭔가 심적으로 되게 여유도 있고 나는 잘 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기 때문에 난 지금이 자존감도 많이 올라갔고 그래서 지금이 저는 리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빠 발 길이 몇 센치예요? 저는 신발 사이즈가 정확하게 쟀을 때 제 발 사이즈가 이백삼십팔이더라고요. 엄청 작죠? 제가 손발이 작아요. 발볼이 좁아가지고 신발 작은 것도 들어가긴 하는데 넉넉하게 이백오십 신고 다녀요. 근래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음식은 뭘까요? 저는 아무래도 새우구이? 새우를 좋아하니까 전복하고 제가 해산물을 좀 좋아해가지고 제일 기억에 남는 섭둥이 알려주세요. 그리고 항상 건강하게 즐겁게 보내세요. 저는 모든 섭둥이들이 다 기억에 남는데요. 일단 팬미팅 할 때도 저를 보러 와주신 분들도 되게 고맙고 누가 한 명만 특정지어서 막 좋다고 하기보다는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모든 섭둥이들은 저에게 아주 특별한 존재들이라고요. 이천십구 년 끝나기 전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있다면 얘기해주세요. 이 집을 파는 겁니다. 살 빼는 방법 알려주세요. 알잖아요. 알면서도 못 빼시잖아요. 그냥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빠지고요. 많이 먹고 적게 움직이면 찌는 게 살이에요. 안 먹고 빼려고 하지 마시고 운동하시면서 빼세요. 그래야지 건강하게 뺄 수 있고 요요도 안 옵니다. 제 얼굴 지름 몇 센치냐고요? 가로로 십구, 세로로 이십이요. 둘레는 오십오요. 살면서 제일 행복한 순간은 먹을 때! 그리고 영상 올리고 댓글 읽을 때! 똥 굶기.
이게 뭔 개소리야!
어, 저는 유튜브 보고 운동하고 넷플릭스 보고 친구들 만나서 그냥 술 한잔 하는 거? 배고플 때 자주 먹는 음식 구운 계란이요. 구운 계란이 살도 좀 덜 찌고 아니면 샐러리. 옛날에 원룸에 살 때 같은 영상은 안 찍으세요? 못 말리는 실험 같은 거요. 어저께도 올렸습니다. 그래갖고 왜 실험 안 하냐고 맨날 물어보실 거잖아요. 이사는 언제 가세요? 이 집이 팔리면요. 만약 조섭님이 리치가 된다면 주인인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산책 가자! 밥 줘! 야, 나 똥 쌌어. 똥 치워!
얼굴 일그러뜨리는 방법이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죠? 미성년자를 위한 컨텐츠 생각 없나요? 당분간은 이거저거 컨텐츠는 안하고 아무래도 엉뚱한 실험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할 것 같습니다. 왜 늙었어요? 나이 먹었으니까 이제. 형, 그래서 유튜브 실험은 언제 하고 있어? 못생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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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아. 이거 또 있네요. 조섭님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 접어! 했더니 지구가 반으로 접혀서 지금 뉴질랜드 근처에 있는데 어쩌죠? 이게 요즘 드립인가요? 제가 좀 아재인가봐요. 제일 긴 머리카락이 몇 센치예요? 위에 머리가 제일 길겠지. 십오 센티미터! 오빠한테 선물 보내려면 어디에다 보내야 돼요? 오네이즈 회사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왜 잘생긴 얼굴 못나게 쓰시는 거 속상해요. 잉. 다시 돌아가고 싶은 나이가 있으시다면 언제로 가고 싶으신가요? 전 나이 먹는 게 좋아요. 여자친구 사귈 의향이 있나요? 내일이 빼빼로데이인데 아, 아니지, 농업인의 날이지. 여자친구 있나요? 여자친구 사귈 의향이 있나요? 여자친구 언제 사귈 거예요? 라는 질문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은 뭐 여자친구 만날 때 계획을 하고 만나십니까? 그냥 살다 보니까 좋은 사람이 나타나서 만나는 거잖아요. 자, 나는 일주일 뒤에 여자친구를 만들 거야. 그래서 만드신 분 계신가요? 참 아이러니하죠.
오빠 항상 아프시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아프면 어떻게 되게요? 어떻게 되긴 그냥 아프겠지 뭐. 섭이님은 신우님을 사, 얼마나 사랑하나요? 사랑하진 않아요. 최근에 제일 친하게 된 연예인은? 친하다는 기준을 잘 모르겠네요. 제가 친하다고 해도 상대방이 절 친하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왜 연애 안 하세요? 너나 이 자식아! 식스팩 보여줘요. 식스팩 없어요. 원팩이에요, 원팩. 그거 다 쓸모없어요. 요즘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만질 게 있는 게 대세예요. 이게 얼마나 부의 상징인데. 찌 리치야, 너도 배 나왔잖아. 너 식스팩 없잖아, 리치야, 그지? 다리털 몇 센티미터? 야, 얘 진짜 별걸 다 물어본다 진짜. 다리털 이 센티미터. 섭이님 올해 가기 전에 팬미팅 하셔야죠. 단독 팬미팅. 최근에 좀 많이 했어가지고 올해 말에 할지는 잘 모르겠고 내년 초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서브빠투 언제 시작하나요? 이것도 지금 집에서는 촬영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좀 더 넓은 집으로 가게 되면은 그때 생각을 해보고, 아무래도 서브빠 편집은 마블이 했었는데 마블도 지금 편집을 그만둔 상태니까 분량도 한 시간짜리라서 그거를 소화할 수 있는 편집자가 있을지나 문제네요. 여행을 간다면 아시아 대 유럽. 전 당연히 유럽이요. 유럽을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아시아권은 웬만하면 다 간 것 같아요. 인생 살기 싫거나 슬럼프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슬럼프 올 때는 그냥 뭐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려니 하면서. 그리고 슬럼프도 자주 오는 거는 본인한테 좀 문제가 있는 거니까 내가 왜 이렇게 슬럼프가 자주 오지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문제는 다 여기 안에 있습니다. 본인 안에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물어봐요. 인생 살면서 슬럼프는 매번 와요. 이 슬럼프를 극복하면 또 다른 슬럼프가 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살기 싫다고까지 발언은 하지 마시고 즐기십시오. 슬럼프도. 새벽에 심심하면 뭐 하세요? 저는 유튜브 봐요. 아니면 롤 하거나. 근데 롤은 진짜 성격 버리는 게임인 것 같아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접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연도에 가장 기억에 남는 하루가 있나요? 저는 여러분들 만났을 때요. 오프라인으로 팬미팅 했을 때. 이게 너무 뻔한 그런 멘트 같은데 기억에 남는 하루라. 여자친구랑 헤어진 거. 뻔한 질문은 패스라서 저는 뻔한 질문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 오펜무. 내 팬티는 블랙. 아씨, 하지마. 왜 그렇게 귀여우신 거예요? 파파고에 큐티 치면 조섭이라고 나오는데 알고 계신가요? 거짓말쟁이야. 인스타그램 댓글은 제가 다 읽었습니다. 이 밖에 이제 유튜브에 백만 유튜버인데 조회수 왜 이러냐, 초심 잃었네, 백만 유튜버인데 조회수 폭망했네, 킥킥 막 이런 댓글 진짜 많거든요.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백만 유튜버라고 뭐 조회수 잘 나와야 됩니까? 사람은요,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갈 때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사람을 그렇게 숫자로 판단하고 등급을 매기는 것 자체가 썩 좋지 못한 행동이에요. 사람은요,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봐야지. 저는 제가 어디 가서 백만 유튜버라고 얘기하고 다니지 않아요. 하지만 친구들이 저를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 얘 백만 유튜버예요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럴 때마다 좀 드는 생각이, 나는 그냥 조섭인데 백만 유튜버라는 얘기를 꺼내면은 그건 좀 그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고 상대방이, 그거는 뭐 좋은 거죠. 그만큼 제가 제 무기를 갖고 있는 것도 맞고 저를 자랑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스펙이죠. 하지만 저는 사람들 만날 때 직업 잘 안 물어봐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고 그 사람의 인성이 중요한 거죠. 제가 최근에 선물 받은 책 중에 그런 문구가 있어요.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숫자로 사람을 등급을 매기고 숫자에 연연하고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준다. 저는 사람의 인생은 감히 숫자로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한테 순위를 매기고 누가 더 인기가 있고 인기 있는 사람 옆에 있다고 내가 인기 있어지고 유명해집니까? 아니잖아요. 본인의 행복 기준에서 행복하면은 그게 정말 잘 살고 있는 거지. 암튼 전 저예요. 제가 지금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뭐 돈을 많이 못 벌어도 저는 하루 한 끼에 그냥 밥만 먹을 수 있는 것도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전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제 영상 조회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저도 연연 안 하는데 여러분들이 더 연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인기가 있든 없든 간에 그냥 제가 좋으시면은 제 영상을 보시면 되는 거고, 그냥 제 영상 보면서 소소하게 행복을 얻어가시고 웃음을 얻어가셨으면 전 좋겠어요. 부담 없이 보는 게 아무래도 유튜브 영상이기도 하고 저도 부담 갖고 영상 찍고 싶지 않으니까 우리 모두 편안하게 제 영상 보시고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좀 가깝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섭!